예.
아, 요거 잠깐 좀 얘기를 한 번만 하고 가야겠네. 제가 그 조국혁신당 오픈프라이머리 관련해서 묻지 않은 거에 대해서
네. 아.
음.
매불쇼 구독 취소한다고 난리인데, 아니 저는 아니 구독 취소하는 거는 괜찮죠.
아, 뭐
뭐든 다 선택의 자유가 있으니까.
네.
근데 저는 내란 종식을 위해서 가는데 이렇게 지역적인 문제로 나는 분산되는 게 싫어요. 예, 여기서 하면 또 그 얘기로 막 되는 거 싫잖아.
저도 그래요. 예.
그러니까 근데 나는 정말 가장 나를 잘 모르고 말씀하시는 거는 뭐 신장식이랑 친해서 뭐 전혀 안 친합니다. 전 개인적으로 아무도 안 만나요. 그냥 나름대로 제 생각이 틀릴 수는 있겠죠. 그러니까 나의 판단이 틀릴 수는 있겠지. 나는 그걸로는 비난받을 수 있다고 봅니다. 그러나 제 생각은 그렇다는 겁니다. 네, 그거는 그 정도로만 정리하도록 하겠습니다. 뭐 개헌 때문에 다 버렸어요. 네. 다 나보고 난리네.
아, 구독 취소한다 막 난리야 지금.
다 나보고 난리야. 아니 갑자기 짜증이 나서 우리 두 분한테 하나만 좀 화를 좀 내겠습니다.
예.
뭐냐면 개헌 논의 또는 뭐 오픈 프라이머리니 뭐니.
예. 예. 저 입장이
아니 그러니까 저 이거 하나만 줘.
예.
지금 내란 종식을 원하는 사람들이 굉장히 대다수잖아요.
예, 예.
그들끼리 갈등하지 않게 이런 것들은 정치인들이 물밑에서 얘기를 한 다음에 연근 다음에 시민들한테 내놔야 되는 거 아니에요?
아, 맞죠. 그 소외 좀.
아니 이 시민들끼리 다 갈등하게 만들어 놓고 최욱이 아까 적폐라고 하니까 이 뭡니까 이게 지금?
그래. 아니, 아니, 아니. 왜 체육? 아니, <laughs> 왜 체육 씨한테?
그러니까 왜요? 왜 갑자기 체육이
내가 윤석열 관저로 들어가네 나보고. 이게 뭡니까 이게 지금?
아니, 아니.
아니 관저로 들어가서 뭐해?
아 진짜.
왜 근데 갑자기 최욱 씨한테 그래요?
왜 체육 씨한테 왜?
아니 이게 짜증이 나니까.
아,
네, 이분들도 이제
그러니까.
그냥 좋아서 믿어서.
화나니까. 네, 화나니까.
예.
네.
편하니까 이제 최욱 씨한테 화살이 가는 것 같아요.
네.
<laughs> 아니 물 밑에서 좀 그런 거를 좀 이렇게 해가지고 그거를 뭐 연글면은 공개를 하거나 아니면 이게 잘 안 되면은 거기서 더 숙성시키거나
그래. 음.
네.
그렇게 해야 시민들끼리 갈등이 없지. 너무 갈등이 심하네.
음.
그 오픈 프라이머리하고
<laughs>
어.
그 개헌하고
어.
아우 또 그게
짧게 정리하면 그 오픈 프라이머리는 이게 지금 오픈 primary를 하자 한다고 되는 게 아닙니다.
네.
사실 이게 정상적인 절차라면 가상의 정당을 만들고 거기서 오픈 프라이머리 하고 이래야 되거든요.
아니 근데 오픈 프라이머리 의미는 알아 너? 지금 어떤 논쟁이 있는지?
뭐 연다는 것 같은데요?
<laughs> 아니야. 그게 아니고 그 야권에 이게 조기 대선 치러지잖아.
네.
그러면은 이제 내란 세력을 우리 이제 국민의힘이라고 보고 그렇지 않은 야권이 있잖아.
음. 네.
이 야권들을 한 바구니에 넣고 경선을 치르자는 거야.
다 넣어서?
다 넣어서 그게 이제 오픈 프라이머리.
아.
예, 그런 의미야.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그거를 지금 조국 혁신당에서 주장을 하고 있는 것이고, 예.
그러니까 통상적으로는 각 야당에서 각자의 후보들을 선출을 하고 일정한 선거 국면에서 뭐
아.
단일화를 하든지, 네,
야권 후보 단일화 이런 방식이 일반적이었는데
예.
네,
당별로 후보를 선출하지 말고 처음부터 그냥 다 열어놓고 다 함께 그냥 거기서 한 명을 선출하자 이런 의미인데 사실 그거는 이제 근본적으로 말이 안 되는 게 당원 주권하고도 정면으로 배치됩니다.
네. 죄송한데 이제 선배님이 하시려고 하는데 그거를.
아, 맞아. 죄송합니다.
아니, 이거는 아까 당원 주권은 또 다른 거라.
네.
그래서 이걸 하려면 원칙적으로 법적으로 풀어야 할 문제들이 많이 있고, 근데 이걸 왜 주장하느냐?
예.
이재명의 기득권을 깨자는 겁니다. 한마디로 얘기하면. 예, 왜냐하면 지금 현재 이재명 대표가 대권 후보 지지율이 30%에서 40% 사이잖아요. 어떤 거는 양자대결에서 50%가 넘잖아요. 근데 보통은 오픈 프라이머리를 하게 되면 그 기득권을 다 없애고 아무나 와서 투표하게 하는 거예요. 예비 선거를 치르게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건 상대적으로 군소정당 후보에게 유리한 구조가 되는 거죠. 지금으로서. 그러니까 작은 정당에서 주장하는 건 당연한 건데 일단 시간이 없고 전제를 마련해 놓지 않았습니다.
아.
우리가. 그게 뭐냐. 역선택 방지법이 있어야만 가능한 거예요. 이거는.
어.
그래서 이게 무슨 말이냐.
예.
이게 이제 그 국힘하고 같이 오픈 primary를 넓게 하면 어느 날 한 날을 정해요. 그래서 국힘은 국힘 후보 오픈 프라이머리, 우리는 우리 야당 쪽 오픈 프라이머리, 이렇게 해야 원래 의미가 실현되거든요.
네.
예, 그러면 이제 한 군데만 하게 되니까. 그런데 이건 지금 그게 아니거든요. 날짜를 다르게 하면 예를 들면 특정 종교인들이 사람들을 동원해서 대거 오픈 primary에 참여하게 되면 경쟁 결과가 왜곡되잖아요.
네.
네.
그래서 그 전에 해야 될 게 역선택 방지법. 그러니까 두 군데 다 못하게 하는 거죠. 예, 그래서 이게 너무 토론할 게 많은 것을 60일밖에 대선이 안 남은 이 시점에 던진 건 굉장한 무리이고, 그리고 그냥 국민들의 뜻대로 이번 대선은 가는 게 맞다 이렇게 생각해서 그냥 너무 신경 쓰지 않아도 될 것
네. 네.
아.
같습니다.
저는 이제 그게 이제 사실은 저의 짧은 생각이거든요. 이걸로 자꾸 논쟁적으로 가서
굳이.
네, 맞습니다.
아니, 그러니까 저는 그게 싫은 거예요.
예, 예.
내란 종식을 하는데 솔직히 그 또 이 얘기하면 또 나 뭐 다 구독 취소하고 난리 나겠지 해도 됩니다. 근데 제 생각은 꼭 얘기를 하고 싶어서 내란 종식 세력이 단 하나의 힘이라도 우린 모아야 될 거 아닙니까?
네.
근데 이런 논쟁거리 때문에 지금 뭐 조국 혁신당 꺼져, 사라져야 될 땅이야, 다 이런 식으로 가는 것은 나는 옳지 않다고 봐요. 아니 그 조그마한 힘이라도 합쳐야지 왜 그렇게 가냐 이거야. 그래서 나는 자체적으로 저렇게 정리가 되면은 뭐 그게 가장 좋을 테니까 뭐 나까지 나서서 갈등을 만들고 싶지 않다는 제 생각이었습니다.
네. 예, 잘하셨고요. 이게 분열의 요인이 되는 건 지금 최대한 절제해야 되고, 지금 우리가 역사적으로 역사 공부할 때 어떤 무신 정권의 잘못을 극복하지 못해서 나라가 망했다, 이런 얘기 하잖아요.
네, 그거는 옳지 않죠.
지금 우리가 그 시점에 있는 거예요. 지금 내란 세력을 일소하지 않으면 지금 우리의 민주주의가 제대로 못 갑니다.
네,
그래서 지금 내란 종식을 위해서 지혜를 모으는 게 필요하고, 개헌도 똑같은 논리인데요.
네,
지금 민주당이 온통 개헌하냐 마냐로 하루 종일 의원들이 토론을 합니다. 근데 지금 우리가 그거 토론할 땐가요?
예.
지금 윤석열을 어떻게 재구속시키냐, 지귀연을 어떻게 압박하냐, 김건희를 어떻게 할 거냐, 이런 거 채해병 특검은 어떻게 추진할 거냐, 이거를 얘기해야 되잖아요.
네. 그렇지. 그렇지. 네, 맞습니다.
그래서 저는 일단 개헌이 던져지면서 분열 요인이 됐다.
예.
이것부터도 더 이상 얘기하면 안 된다.
네.
예, 이렇게 생각합니다.
의원님, 오늘 이 댓글을 좀 액자에다가 담아서 한번 가지고 갔으면 좋겠어요. 다 개헌 얘기야, 지금.
그러니까요. 이게 분열 요인이 된 겁니다.
아,
그러니까 저는 순수한 의도인지 아닌지는 중요하지 않다. 결과적으로 개헌특위 구성하면요.
맞습니다.
거기에 국힘도 들어옵니다. 근데 국힘이 오늘도 뭐라 그랬는데요. 어제 오늘. 이게 이재명 심판 선거를 하겠다는 거예요. 이게 말이 됩니까? 그래서 이번 대선은 내란 세력 척결, 예, 그리고 민주회복, 이게 기본으로 가게 됩니다.
아,
국민들이 바라는 대로. 그래서 이번 시대 정신은, 이번 대선의 시대 정신은 내란 세력 척결입니다.
네. 내란 종식. 그렇지. 아니, 지금 개헌 얘기 나오니까
그러니까 지금
네.
한동훈이가 바로 또 입장 냅니다.
네, 3년을 하자고.
잠깐 좀 보여주세요. 한동훈이. 이런 자들이 또 무슨 얘기를 하는지 압니까? 3년 임기 단축 개헌.
당연하죠.
그러니까 이런 식으로 가는 거야. 개헌 얘기하면 당연하지 않겠어요?
아, 당연하죠. 그래서 제가 심지어 어제 이 얘기 다 썼습니다.
아유, 정말 속상합니다.
저쪽은 이 테이블을 만들면 거기에서 이재명 악마화 마이크 잡는 거고 또 이재명 대표가 되더라도 될 것 같으니까 3년 임기 단축하는 걸로 계속 물을 흘릴 거다.
네.
그 글을 제가 페북에 올리면서 내가 쓴 이 글이 보수 언론에 그대로 나갈 거다. 그래서 내가 미리 쓴다. 왜곡되지 않게 이렇게까지 했는데 이게 지금은 딱 하나 분열 요인이 되고 있습니다. 예, 그래서 걷어들이셔야 되고요.
네.
이재명 대표가 이렇게 정리하셨습니다. 개헌 중요하지. 그런데 지금은 내란 종식에 집중할 때다. 요게 첫 번째 입장이고요.
네. 아, 입장 영상이 있거든요.
네, 네.
예. <laughs> 아, 영상 잠깐 그럼 보고 오겠습니다.
개헌 얘기 지금 또 하고 있습니다. 필요하죠. 그런데 문제는 지금은 정말 내란 종식이 먼저입니다. 국가 체제를 유지하는데 시스템, 우리 모든 국민들이 공감한 민주주의 제도, 이 제도를 잘 유지 발전시켜야 됩니다. 그런데 군사 쿠데타를 통해서 국가 권력의 최고 정점에 있는 대통령이 국민을 향해서 총부리를 겨누고 대한민국의 헌정 질서를 통째로 파괴했습니다. 민주주의를 위협했지요. 국민들의 힘으로 간신히 복구하는 중입니다. 민주주의 발전시키는 것도 중요합니다. 그러나 지금 당장은 민주주의의 파괴를 막는 것이 훨씬 더 긴급하고 중요합니다.
우선은 내란 종식에 좀 집중해 줬으면 좋겠다는 생각이 듭니다. 개헌으로 적당히 넘어가려는 생각을 국민의힘이 하지 않기를 바랍니다.
네.
네.
그러니까 지금 많은 분들이 댓글로 화내는 이유는 그러신 것 같아요. 이 논의를 다른 쪽으로 바꿔서 이 내란 종식 쪽으로 지금 모여지는 민의를 흐트러뜨리고 싶어하는 걸 국민의힘이 들고 나오거나 보수 언론에서 들고 나오면 나오는 텐데
들고 나와요, 지금. 네.
네.
그거를 일거에 쳐내면 되는데 왜 이게 민주당의 출신인 우원식 의장이 들고 나와서 그러니까 그게 화가 나는 거예요.
아, 그거는 밑밥을 깔아준 그런 결과를 지금 가져온 거예요. 그리고
그래서 오늘 당장부터 언론들이 이제 마치 이 다수의 많은 여론들이 앞으로 나가기 위해서 미래를 바꾸기 위해서 개헌을 요구를 하는데 민주당이 발목을 잡는 것처럼 써대는 보수 언론들이 생기잖아요.
네. 이때다 싶어서.
그러니까 이제 화들을 내시는 거예요.
아, 아니에요. 그래서 이재명 대표가 현명하게 대처를 하지 않았어요? 예, 예.
근데 이재명 대표 현명하게 대처했는데 그거를 마무리를 하려면요, 우원식 의장부터 바꾸세요. 다시 처리를 하셔야 돼요. 이거는.
아니, 그거는 또 다른 쟁점인데 뭐
네.
예.
그거는 생각을 하게 되겠지만 지금 그거보다는 이재명 대표의 대응이 얼마나 현명했는지 그 얘기를 먼저 해야 될 것 같아요. 그런데 이재명 대표가 이렇게 선을 그었잖아요. 그런데 그냥 선만 긋고 가면 안 되니까 구체적인 대안을 제시한 게 아까 말씀하신 거예요. 당장에 할 수 있는 거 하자. 그게 있다. 두 개가 있다.
아, 계엄 요건을 아.
국민투표법. 그거 개정하자. 그다음에 또 하나는 5.18 정신과 계엄 요건을 강화하는 요 부분은 다 동의하지 않겠어? 그래서 동의되는 것만 하자. 이렇게 제안을 하신 거죠. 그러니까 그거는 만약에 이재명 대표가 아무 말도 안 하면 그 이재명 대표는 3년 임기 단축. 대통령 3년 임기 단축. 그게 싫어서 아무 말도 안 하는 거지? 이런 비난이 쏟아질 게 뻔하거든요. 그래서 할 수 있는 거 하자 이렇게 제안을 한 거고 그 3년 임기 단축 진짜 웃기는 겁니다.
네. 네.
그게.
예.
<laughs> 말할 필요가 없는
그건 뭐 <laughs> 예,
말할
겁니다.
그 말할 필요
필요도
예.
없는 거죠.
그냥 마지막으로 그냥 오늘 가장 저기가 된 이 개헌과 오픈 프라이머리에 대해서 그냥 한마디만 하고 갈게요.
아, 또 해요?
아니, 또 아니, 짧게 할게요.
아유, 그 얘기는 좀.
아니, 우원식 의장님, 왜 이렇게 중요한 때 그 우를 범하십니까? 아니, 우리가 겨우 지금 안심하고 행복하게 더구나 온갖 외신들이 이 헌법적 틀 안에서 그 헌법을 지켜냈다.
그렇지.
이러고 막 축하하고 우리가 그래서 너무너무나 우리가 자랑하고 우리가 헌법에 대한 막 자랑심이 막 이렇게 부푸는 와중에 아니 우리 헌법 문제 있다 개헌하자.
이제 흥이 올라올 때. 네.
이 무슨 망발입니까?
아, 그렇지.
그러니까 정말 이거는 찬물을 끼얹는 거고요. 아마 우원식 의장님도 지금쯤은 다 아실 테고요.
네. 아, 이제.
모르신 게 아니라서 그래서 이제 저는 뭐 이거는 잘 될 거라고 생각하고요.
네.
그리고 제가 평소에 조국혁신당에 많이 좀 이제 또 쓴 얘기를 많이 하는 사람으로 알려 있는데 쓴소리를 하자면은요. 야, 오늘 지금 작정하고 할게요.
<laughs> 또 너무 세게 해서 또 갈등 막 증폭시키지 마시고.
작정하고 할래. 아니 작정하고 할 거야.
에너지 충전해서 오셨네.
아니 정말 작정하고 할게.
네네.
이거는 최경영식으로 해. 잘 들어. <laughs> 조국혁신당 잘 들어.
최경영 씨. 최경영 씨.
<laughs> 아니 조국 혁신당의 창립 목적이 뭐였습니까? 창당 목적이 뭐였습니까?
쇄빙선.
쇄빙선.
쇄빙선만이 아니지.
윤석열 파면 종식.
윤석열 정권의 조기 종식 아니야.
조기종 씨. 네.
네.
아니, 이제 목적을 달성했으면은 이제 있을 필요가 있나?
와, 이거는 와, 너무 아이,
어? 아니,
오,
너무하시다.
좋아요.
오, 오.
좋아요.
아이, 소수정당 하셨던 분이 너무한다 진짜.
아니, 이거는 너무 세다. 아니, 당연하지. 그러니까 조국 혁신당의 목적은 달성했다 이거예요.
아이, 너무해.
그러면 이 목적을 어떤 거로 다른 거로 할 수 있을까를 생각을 해야 된다 이거야.
네. 아, 다음 스텝.
근데 지금 나는 왜냐면 지난번에 한 달 전에 오픈프라이머리 얘기할 때도 제가 아무 소리 안 하고 그냥 있었어요.
네. 네.
그때하고 지금은 너무 다르다 이거야. 지금 우리가 얼마나 위기를 느끼고 있습니까?
맞아.
이럴 때 또 이틀 만에 이 얘기를 들고 나와? 내가 그래서 이건 얘기하는 게 내가 조국혁신당에 묻고 싶어요. 우리는요, 열린민주당 때 우리가 서울시장 내고 그럴 때도 우리 다 당원한테 다 물어봤어요. 우리 나가도 되겠느냐. 그러고 난 다음에 우리는 후보를 낸 거였어요. 근데 조국혁신당 오픈프라이머리 하겠다는 거 당원들한테 물어보고 하는 겁니까 지금?
아.
그런 거 안 하고 하고 계시잖아. 왜 그런 식으로 왜 당원의 주권을 왜 그렇게 하면 물어보고 하시라고. 지금 왜냐하면 조국 혁신당의 당원들도요 지금 속이 터져해요. 막 이탈하고 싶어요.
아.
이게 뭐냐. 이렇게 되면 우리 조국 혁신당의 미래가 있겠느냐. 지금 우리가 해야 될 일이 이런 거냐. 이런 생각을 하고 있단 말이죠. 그래서 저는 그거를 좀 묻고 싶고요. 그리고 왜냐하면 아직 검찰 개혁이 안 끝났습니다. 물론 창당 정신 중에.
아.
그러니까 뭘 가지고 우리가 지금 이거 해.
시작도 안 됐어요.
왜냐하면 윤석열 정권 종식뿐만이 아니라 내란 종식이 아직 안 됐잖아. 그럼 이럴 때 조국 혁신당은 어떤 거를 해줘야지 이게 도움이 되겠느냐.
맞습니다.
왜냐하면 저는 지금요. 아까도 신장식 의원 잠깐 얘기했지만 그런 식이 아니라 왜 지금 개헌을 들고 나오는 게 위험하다라고 하는 얘기를 조국 혁신당에서 오히려 나서서 얘기를 해줘야 돼. 그걸 갖다가 왜 지금 저기 이재명 대표한테 그런 얘기를 하게끔 만드느냐고요. 그런 거를 해줘야 되는 게 난 조국 혁신당의 역할이라고 생각이 되거든. 저는요, 솔직히 제 속으로는 조국 대표님도 지금 감옥 안에서 이게 아닌데 난 속으로 좀 그런 생각하고 계실 것 같아요. 그래서 조국 혁신당 잘 들으셨습니까? 제발 좀 잘해 주십시오.
네, 알겠습니다.
고맙습니다.
네.
네.
<laughs> 잘해달라는 당부의
<laughs> 여기까지.
네.
말씀으로 받아들여 주시면 고맙겠습니다.
그렇습니다. 아, 요건 받을게요. 요건 얻어 먹을게요. 됐습니다.
네.
<laughs>
자, 우리 그 2교시의 출연자가 지금 가셔야 됩니다. 예, 큰일 났습니다. 2교시가 오늘 상당히 중요한 날이거든요.
맞아. 네.
자, 세 분과는 여기서 인사를 나누겠습니다. 함께해 주신 세 분 대단히 고맙습니다.